대한민국의 희망여행. 8. 문화 참여 확대. 얼마 전 30년간 운영하던 가게를 정리하고 은퇴한 노부부.
에휴, 하루 종일 집에만 있자니 너무 무료하구려.
에휴, 그러게요. 이럴 때 취미라도 있으면 좋으련만.
에휴, 요즘 세상에 다 늙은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게 뭐 있나? 에휴.
아버님, 어머님, 그건 오해세요.
어?
어?
아, 당신은
당신은?
저는 국민들의 꿈지킴이 희망이라고 해요. 새 정부와 함께 노인분들, 그리고 자라나는 아이들, 또 이 시대를 이끌어나가는 젊은이들 모두가 다양한 문화를 접하고 즐길 수 있는 문화복지 시대를 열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답니다.
문화복지시대?
문화복지시대?
문화는 모두가 평등하게 누릴 수 있어야 하거든요. 그런데 바쁘다는 이유로 정보를 얻지 못해서 또는 경제적으로 어려워 문화를 즐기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수도권에 편중되어 있던 문화시설을 전국 지자체와 긴밀한 네트워크를 통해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두 분도 문화복지를 통해 바둑이나 서예, 요가 등 평소 관심 있으셨던 분야나 인터넷, 핸드폰 등 관심은 있었지만 혼자 터득하기 어려우셨던 것들을 배우실 수 있어요.
우와,
뿐만 아니라 자라나는 아이들, 청소년들에게 창의성, 공동체 의식도 함양시켜줄 수 있는 프로그램도 다양하게 개발되고 있답니다. 또한 프로그램을 무상이나 혹은 그에 준하는 저렴한 비용으로 즐길 수 있게 함으로써 문화 불평등을 없애고자 노력 중입니다.
우와. 이제 오늘은 또 뭐 하나 고민할 필요 없겠구만.
나는 이번 기회에 인터넷 한번 배워볼래요. 아빠, 별일 없으세요?
어, 지금 바쁘니까 나중에 통화하자. <laughs>
우리 국민 모두의 삶이 문화 안에서 풍성해지는 것. 그것이 새 정부의 꿈입니다.